안녕하십니까. 비룡담 저수지 야경 촬영하러 나왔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. 쭉 올라가면서 촬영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비룡담 저수지가 밤에 야경이 정말 멋있거든요. 환상적입니다. 이제 올라가 가지고 촬영하시면은 해가지고 영상을 올려 드릴 테니까 여러분 그 감상을 쭉 해보시고 밤에 야경이 얼마나 멋있는지를 자 보여드릴게요. 섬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는 이제 저수지 이제 뚝방 이제 올라가는 길입니다. 아, 밑에 이제 운동장에서 저 아이들이 그 축구하고 있네요. 예, 이제 위에서 이제 쭉 밑에서부터 위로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예, 뚝방에 이제 거의 다 올라와 갑니다. 아, 이제 올라가서 쭉 자세히 촬영해 가지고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좀 싸늘해 가지고 사람이 없네요. 아, 자, 예. 아, 밑에서 보는 게 저기지요. 아, 야경 여기 정말 좋습니다. 아, 봐도 봐도 또 보고 싶고 또 가보고 싶고 한데 날씨가 춥고 비룡담 저수지는 또 밤에 야경이 너무 좋은데도 좀 이제 약간 좀 매졌어요. 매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까지는 다 또 안 올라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으네요. 모르는 사람도 있고.
자, 여기서 저기 꽃 보시지요. 여기 뭐 예쁩니다. 자, 참 정말 잘 해놨거든요. 저기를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저 성을. 아, 저기 정말 죽이거든요. 멀리서 봐도 이렇습니다. 가까이서 보면 아주 웅장해요. 색깔이 자꾸 바뀌어가거든요. 바뀌어가고 그러니까 좋습니다. 내가 좀 이따가 이제 글로 가까이 가서 촬영을 할 텐데, 이제 여기서는 좀 멀다 보니까 하기 좀 그렇습니다만, 가까이 가가지고 저 이쁜 거 다 전부 다 영상에 올려 드릴게요. 자, 그럼 그쪽으로 이동을 해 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열심히 열심히 이제 가는 방향으로, 자, 그쪽으로 이제 천천히 이동을 하면서, 아, 참 여기가 지금 강인데 저쪽에 이제 얼레길이 저기 이제 둘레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불빛 보이죠? 보이는 것이 색깔 색깔대로 이제 색깔이 바뀌는데, 예, 둘레길이에요, 저게. 둘레길이 쫙 저렇게 천천히 저거 보여드릴게요. 이제 뭐 정말 멋있거든요, 거기 둘레길 하나하나가 색색이 아주 잘 어울려요. 자, 천천히 내가 뛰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쁘죠? 자, 저기도 보십시오. 저쪽에는 아니 가면서 또 보도록 하고요. 자, 이쪽으로 가면서 성 있는 대로 쫙 걸어가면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에 이제 저수지예요, 저수지. 가운데 이제 저수지고, 저수지를 끼고 이제 둘레길이 있어요. 둘레길이 있는데, 이 둘레길은 저번에도 낮에 그 촬영 한번 한 거가 있습니다만, 얘가 한 바퀴 도는데 한 4km 정도 돼요. 4km 정도 되고, 한 바퀴를 돌아가면 천천히 돌으면은 1시간 정도 아마 소요되지 싶습니다. 뭐 연인들이나 또 친구분들이나 같이 다니기는 정말 좋지요. 자, 이거를 천천히 가면서 연못을 저 건너편을 쫙 보면서 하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. 아, 죽이죠? 저렇게 생겼습니다. 이제 저 불이 또 바뀌고 바뀌고 하고 저 원두막처럼 되어 있지만 아주 잘 되어 있어요. 저쪽 건너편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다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아주 기가 막히게, 예, 아주 모양 좋게 만들어졌습니다. 아, 성 있는데 이제 왔습니다. 왔는데, 아, 색깔이 계속 이제 바뀌어가고 또 다른 색으로 바뀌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괜찮아요. 아주 좋고, 이게 뭐 언제나 와도 찬란하고 이 성이 그렇습니다. 더 가까이 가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자세히. 하트 보여드릴까요? 하트 죽이죠. 예, 예, 성에 있는 하트입니다. 아, 성 쪽으로 하트 있는 데에서 성을 보여드릴게요. 어떻습니까? 아주 가까이 왔거든요. 성에. 성에 이제 가까이 와가지고, 아, 가까운 데서 천천히 걸어가면서 이렇게 바뀌어갑니다. 아, 이거 밤에 이 야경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나왔거든요. 아, 좋아요. 오늘은 사람도 별로 없고 촬영하기도 매우 좋은 날이네요. 자, 저쪽으로 가가지고 가면서 저기 사슴도 있고 한데 하면서 쭉 찍어 볼게요. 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찬란합니다. 이 성이. 아, 어떻습니까? 좋죠? 아, 여기가 비룡담 저수지입니다. 비룡담 저수지인데 이제 저 사슴 있는 데로 옮겨서, 아, 그쪽으로 이제 가면서 찍겠습니다. 아, 이거 보십시오. 아, 여기가 제천시예요. 제천시. 비룡담 저수지. 그러니까 의림지 그 위에 저수지가 비룡담 저수지예요. 자, 여기, 아, 저걸 보여드릴게요. 사슴이 있죠? 아, 소도 풀을 뜯고 사슴도 있고 토끼도 있고 그렇네요. 예, 이쪽으로 쭉 옮기면서 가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.
아, 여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자, 어떻습니까? 사슴. 아이고, 뿔이 그냥 벌겋게 탔는데, 저 녹용 저거, 아, 저거 좋죠? 예, 좋습니다. 아유, 이쪽에, 예, 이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여기가 좋아요. 이제, 이게 이제 쉽게 말해서 쉼터인데, 쉼터를 이제 만들어 놓은 곳인데, 아주 좋아요, 여기가. 그 이제 쉽게 말해서 물 가운데로 좀 들어가는 거죠. 들어가는 건데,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쪽으로. 아, 뭐, 자, 여기서 저쪽 건너편을 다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저 그 둘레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물에 비치는 이제 불빛하고, 보이시죠? 불빛하고, 아, 둘레길이 이렇게 생겼고, 자, 저쪽 멀리, 먼 곳에 있는 거를 보시겠습니다. 여기 이제 줌을 당겨 가지고 멀리 잡았습니다. 자, 천천히 여기를, 둘레를 쭉 살피면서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참 조용하고 참, 저 뭐야, 데이트하기 참 좋은 날이에요. 이제 가족들하고 이렇게 딱 오면은 연인들이나 같이 왔으면 참 좋겠어요. 여기는 밤에 연인들하고 같이 오면은 참 좋지 않나 싶습니다. 저도 이거 쭉 같이 다니면서 언제나 이거 봅니다만, 이건 참 언제나 봐도 참 물, 이제 호수를 끼어 있어 가지고 참 좋아요. 좋고, 또 운동하기도 좋고, 운동하기 둘레길이 한 4km 정도 되다 보니까 아마 한 바퀴만 돌면은 어느 정도 운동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. 또, 뭐, 좀 약간 좀 거하신 분들은, 노약자나 좀 거하신 분들은, 어르신들은 좀 뭐 한, 중간 좀 이거 성 있는 데까지만 왔다가 가시고 그래도 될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은 저쪽으로 옮겨 가지고 저쪽 건너편으로 저 옮겨서 촬영을 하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자, 성을 한번 더 보여드리고, 아, 여기서 성이 잘 나오네요. 성이 여기서는 정말 멋있게 나옵니다. 그래서 언제나 봐도 저 멀리서 봐도 이게 성이 참 좋아요. 아, 성이 다 이렇게 색깔이 다 바뀌어 가지고 정말 좋습니다. 또 이거 깜빡깜빡 하면서 이 성이 다 색깔이 다 바뀌거든요. 아마 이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오늘 밤에는 아마 꿈에서 아마 공주님이나 왕자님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보기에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오늘 저도 이제 딱 나와서 이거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것도 공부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죠. 예, 그렇습니다. 예, 저쪽으로 가가지고 저쪽으로 부지런히 저쪽으로 가서 저기 좋은 데 가서 또 촬영을 해 드릴게요. 야경이 여기는 너무너무 멋있다 보니까, 멋있는 곳이 많다 보니까 막 어떻게 뭘 먼저 촬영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. 자, 부지런히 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멋있네요. 좀 한쪽에 이제 조명이 한쪽에 나가가지고 약간은 좀 침침합니다만 한쪽에 비치니까 괜찮습니다. 자, 아이고, 아, 이쪽으로 이제 부지런히 왔습니다. 아, 예, 조명이 참 좋지요. 아, 조명이 좋습니다. 자, 제가 이거 조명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조명이. 자, 그럼 이쪽으로 이제 가가지고, 아, 여기가 이렇게 생겼어요. 칙이죠. 여기 이제 불빛이 계속 바뀝니다. 여기가 참 좋아요. 여기가.
바닥도 좋고, 예, 또 넓고 정말 잘 해놨어요. 천천히 가면서 쭉쭉 다 찍어 드릴게요. 색깔이 바닥에 조명이 계속 바뀌다 보니까 참 찬란해요. 찬란하고 아주 찬란합니다. 잔잔한 음악도 나오고 좋습니다. 자, 바닥에 이제 조명이 또 비쳐가지고 찬란하게 또 모양도 나오고요. 아, 그렇습니다. 아, 정말 너무 좋아요. 자, 저기로 건너가면서 쭉쭉 가면서 이제 조명이 또 이제 바닥이 조명이 또 싹 바뀌지요. 바닥이 언제나 바뀝니다. 이렇게 바뀌어가고 찬란해요. 저 시내를 한번 봐볼까요? 이 위에서. 여기가 이제 뚝방인데, 저 멀리 보이는 곳이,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저 시내고, 그 앞에 보이는 게 그 의림지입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다시 이쪽으로 가면서, 아, 정말 너무 멋있게 만들어 놔 가지고, 여기는 혼자 보기는 상당히 좀 아까운데, 그러니까 뭐 이제 연인들하고 이제 둘이 다니거나 뭐 가족 단위로 와서 여기 뭐야 저녁에 한번 바람도 쐬고 그렇게 하기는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뭐 이 근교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데, 또 타지에서 계신 분들은 또 구태의 뭐 여기를 꼭 그렇게 해가지고 와야 되는 게 아니라 이쪽에 이제 들리는 길에 있으면은 여기를 이제 야간까지 여기서 주무시거나 그렇게 하면은 한번 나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어떻게 뭐 밤에까지 여기서 기다렸다가 이거 잘 구경하고 가란 말은 못 하겠고, 혹시라도 뭐 제천에 오실 기회 있으면은 제천에서 여기 한번 저 비룡담 저수지 거기 한번 자 와가지고 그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아이고 다람쥐가 요즘에 그 밤도 많이 떨어지는데 다람쥐가 아, 그래. 여기서 보시겠습니다. 다람쥐를 한번 봐볼까요? 아이고, 그놈 썼을 거고요. 아이고, 멋있죠? 예, 잘 해놨어요, 여기는. 정말 잘 해놨습니다. 이 뭐, 참 잘 해놨어요. 바닥에 이제 라이트를 비춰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조명을 비춰서 참 잘 해놨습니다. 이거, 아이고, 이거 뭘 메고 가는데, 이거 망태 이거 메고 가는 건데, 이게 거의 밤이 들어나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뭐 조용하고 좀 쌀쌀한 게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이제 덜 오는 것 같아요. 오늘 갑자기 좀 추워졌어요. 어제 비 오고 난 다음이라서. 그래서 이게 사람이 이제 좀 오늘은 안 올라왔지 싶습니다. 이제 저야 이제 이거 이제 찍기 위해서 왔고요. 여러분들 또 이걸 또 이 영상을 또 기다리고 있고 있는 분이 계시고 그러니까 안 올 수 없지 않습니까? 여기는 좋아요. 뭐 공처럼도 돼 있고 멋있습니다. 이거 언제나 뭐 이거 매일 와봐도 매일 멋있어요. 좋고. 이거 뭐 곰들이 또 앉아서 반달곰이네. 곰들이 앉아서 있고. 예. 참 잘 해놨죠. 예. 정말 잘 해놨어요, 여기는. 이제 바닥을 이렇게 전부 이렇게 조명으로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놔가지고 좋습니다.
조명이 싹싹 비치는 게 너무 좋아요. 멋있어. 여기서 저쪽에도 이제 또 이거 이제 둘레길을 한 바퀴를 다 돌면 좋은데 이거 어떻게 또 다 돌 수는 없지 않습니까? 뭐, 다 돌 수는 없고, 둘레길이라는 게 다 데크판으로 돼 가지고 이거 다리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저수지를 이제 끼고 돌기 때문에 다 데크로 되어 있어요. 데크판으로 해가지고 다리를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안전하고 편해요. 다 편하고, 그러니까 뭐 또 기회가 되신다면은 이쪽에 와가지고 구경도 하시고, 또 이 둘레길도 이거 저 운동도 좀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내려가서, 예, 이제 저쪽으로 이제 내려가는 길이 저기로 둘레길이 이제 저쪽으로 이어져 있는데, 또 거기는 또 다 그럴 수가 없으니까, 쫓아다닐 수가 없으니까, 저 여기서 멀리서, 여기서 지금 한, 여기 지금 보이는 곳이 몇 메다 정도 되냐면 여기서 한 200~300m가 돼요. 그런데 좀 줌을 당겨서 이제 쭉 보여드리는 건데, 보여드리고, 아마 여기서 영상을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을 접고, 또 다른 곳에 가가지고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보입시다.
잠깐만요.